안녕 여러분. 지금 개트윅 airport 왔어요. 오늘 진짜 오랜만에 여행 갑니다. 비행기 타고. 오랜만에 영상 찍게 돼가지고 지금 좀 낯설어요. 근데 이제부터 꾸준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누구랑 가냐면 yes. 누군지 궁금하죠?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럼 니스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비행기 탔는데 무슨 문제 있다고 20분 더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콘 주셨습니다. 저희가 탄 비행기는 British Airways고요. 제가 아니라 이 친구가 포인트를 썼어요. 아비스 포인트 써가지고 좀 싸게 탔습니다. 맨날 라이언에어랑 이지젯 이런 거 타다가 좋네요. 지금 니스 도착해가지고 트램 탈 건데요. 티켓이 없어서 일단 티켓 먼저 사려고요. 지금 트램 티켓 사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machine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저희가 생각했던 10회권 나오는 티켓이 아니어가지고 10회권 나오는 거 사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는 2번 타고 city center로 갈 거예요. machine에서 카드가 안 사져가지고 재충전만 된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안에 들어왔어요. 그 information에서 물어보니까 어떻게 티켓 사는 거냐면 map을 보면은 저희가 지금 터미널 1에 있거든요. 여기서 그랜드 아레나스 여기서 내려가지고 여기서 티켓 사야 된대. 여기서 여기까지는 공짜라서 그냥 타면 된대. 왜 이렇게 불편하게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합니다.
What is it concealed?
여기 지금 그란드 아레나스라는 역에 왔는데 사람들 전부 다 여기서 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웃기다. 10회권 했습니다. 한 개 있으면요, 두 명 쓸 수 있어요.
French. It's quite big, isn't it? I didn't know that there's upstairs. <gasps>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Bread?
No, this biscuits. They have alcohol here. We can buy some.
Wine?
Maybe.
I don't think you can buy wine though, because it's not.
Is there like 오.
They have like wine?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Did you poop?
Not yet.
아이고.
우리 대화 봐요. 아침부터 똥 얘기해. 젤라또 샀어요. 한 scoop에 3.5파운드. 아니야, 유로. 3.
Cross the road? 응.
This is amazing. Damn.
맥도날드 왔어요. What was the name of this one?
I don't know.
저는 여행하면 꼭 맥도날드 오거든요. 그 나라마다 시그니처 메뉴가 따로 있잖아요. 이거는 감자튀김에 체다 치즈 묻혀진 건데 이거 시켜봤어요. 그리고 버거 이름 까먹었는데 맛있대요. 이거는 Greek 버거라고 그리스에서만
Oh, Greek Mac.
Greek Mac. 응, Greek Mac이라고 그리스에서만 파는 건데 여기서도 팔아요. 그래가지고 시켜봤어요. 맛있어.
This is better. Yeah.
This is so hot.
Mm.
I think it tastes healthier than it because of sauce, I think.
Mm.
걷다가 아무 때나 들어왔거든요, 카페. 커피만 마시고 싶어가지고. Vibe는 그냥 이런 느낌. 여기 그냥 되게 낭만 있어요. 얼음이 없다 해가지고 여기는 보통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black hot 아메리카노 시킨 다음에 얼음이랑 글라스 하나만 달라 했어요. 한국 사람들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아하잖아요. <laughs> 근데 외국에서 유럽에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찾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블랙 아메리카노 시키시고 얼음이랑 글라스 달라고 하세요. 꿀팁이지요. Cheers. 저는 귀여운 1, 2잔에 에스프레소예요. 귀엽지요? 여기 비스킷도 줬어. 아까부터 비스킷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사려니까 너무 비싸잖아요. 아니, 비싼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면 적당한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젤라또 가게 왔는데 여기는 카드를 안 받고 cash만 받는데요. <laughs>
Cute button. <laughs> Sorry? It's a cute button. <laughs>
오.
Thank you.
여기는 르 사파리라는 식당이고요. 대구 튀김 같은 거 시켰거든요. 튀김볼. 맛있어요. 여기 sweet chili 소스를 주는데 이게 한 13유로? 스타터예요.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잘 먹겠습니다. 저거는 조개 파스타예요. 새우도 나올 줄 몰랐는데 새우도 나왔더라고요. 지금 와인 먹고 살짝 취했답니다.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레몬. Like this. Squeeze it. 제가 고기를 좋아하긴 하는데 고기보다는 seafood 좋아하고 seafood랑 그 야채랑 같은 레벨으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맛이 궁금합니다. How do you like? Good? 왜?
Crisp on top.
Oh, it looks great, right?
Oh, looks interesting.
Interesting. I think it's good. <laughs> 샌드위치 사다가 토스트 했어요. Oh, shit. 죄송합니다. <laughs> 탄두리예요, 안에.
It's interesting bread. Quite soft.
Do you know the name?
Look at the packet.
서울의 탄두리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Almost €4. So expensive.
거의 4유로 정도. 이거 전자레인지로 만든 계란이고, 얘는 토스트했고, 얘는 볶았어요. 그 핫도그용 소세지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오이랑 바나나랑 귤.
그리고 요거트 먹을 겁니다. 커피. 아, 제가 이 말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살짝 변비를 앓고 있어요. 아니, 변비까지는 아니야. 하루에 두 번을 화장실을 가. 한 번을 가요. 근데 이거 저한테는 제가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조금 적어요, 횟수가. 그래서 많이 먹고 많이 싸야지. 맞아, 쾌변.
우리 모나코 왔어요.
우리 모나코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희 지금 모나코 도착했고요. 제일 유명하다는 그 카지노 왔어요. 여기 너무 이뻐요. 오. 그러면 저희 커피 마시러 가겠습니다. 초콜릿 받았어요. 커피만 시켰는데 초콜릿 주더라고.
I don't eat chocolate.
Oh. Then this is mine. This is salt.
끝? 이거 안에 Gold 크림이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Gold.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근데 여기 좀 비싸요. It was 6, 7,
7?
8.
Something like that.
진짜 개비싸.
This has gold on it.
Yeah. So
We don't know how much it cost.
wow. Yeah, we didn't ask. 우리가 얼마인지 안 물어봤어요.
Oh, thank you.
정말 절묘한 타이밍이다. 여보, 너무 비싸.
Ash. <laughs> What do you have to got to say?
27유로입니다. 이거 strawberry 타르트 13유로예요. 졸라 비싼 거 먹습니다.
Enjoy.
Enjoy.
<laughs> Is that gold? That's probably cost €5 alone.
Yeah.
Oh shit.
이 금붙박이가 5유로라고 생각할게요.
안녕.
아, 이씨, my tea. Fine. 저 여기 가가지고 파스포트, fake passport 받을 겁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Yeah.
괜찮아요? 지금 버스 탔고요. 저희 그 왕자의 궁전에 갈 겁니다. 1인당 2유로가 편도 가격이고 1일 패스도 있는데 모나코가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저희 궁전 간다고 조금 멀거든요. 걸어서 30분? 그 카지노에서. 그래서 버스 타고 가는데 궁전 갈 거 아니면은 그냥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Okay.
저희 내렸어요. 버스 타고. How long time did it take from there to here?
Not long, like 5 minutes.
5 minutes. 5분 걸렸어요.
But then if we walk it, 40, half an hour? Is it half an hour? Yeah.
Half an hour. 걸으면 30분 걸으니까 그냥 버스 타세요.
모나코가 요트 산업으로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랑프리랑 F1. 그리고 쟤 너무 웃기다. 저기서 뭐해? 티켓은 souvenir shop에서 팔고요. 인당 10유로예요. Student 할인도 하는데 저는 이제 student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나이가 들었어요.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옆에 근위병 교대식 뭐 이런 거 하는 어쩌고. Individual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단체고 여기는 개인. 개인은 텅텅 비었네요.
It's part of a bigger restaurant.
아,
So if you want,
네, 카레. Looks great.
This is the benefit of traveling two and two because you get two different food.
True. <laughs> I love mushroom. Do you like mushroom? I love tomato as well. 여기 지금 Indian 레스토랑 들어왔거든요. Vibe가 되게 좋아요. 원래 가고 싶었던 French 레스토랑이 문을 안 열었어. 아예 닫았어요. Italian은 어제 먹어가지고 French 먹고 싶었는데. 그래서 그냥 Indian 레스토랑 왔습니다.
Can't find a good one.
Indian food 진짜 좋아요. 여자친구도 진짜 좋아하고요. 샹떼.
막 엄청 맛있진 않은데 되게 그냥저냥 괜찮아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Garlic 난을 시켰고요. Plain rice를 시켰고요. 이거는 양고기 마드라스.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위에는 고수 올라가 있네. 그리고 이거는 spinach. 시금치랑 치즈 섞인 거고 위에 고수 올라갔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여자친구가 네팔 사람이라 가지고 음식이 어떤지 잘 careful. 아이고. 전 lamb 마드라스를 시도해보겠습니다. Lamb. I know this taste. I tried it before. 그치? 마드라스.
Hello, we're in Ace Village. This is the exotic garden.
가든 왔는데 1인당 8유로예요. 카드를 선호하시더라고요. 잔돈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니스에서부터 82번 버스 타고 왔는데 오는데 한 얼마나 걸렸지? 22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Should we go this way?
That's good.
And then come down this way?
I just follow you.
Follow me.
Okay.
Follow me. Oh.
<gasps> 이거 보세요. 저런 길을 버스를 타고 왔어요. 토할 뻔했어요, 진짜. 멀미 심하신 분은 멀미약 드시고 오세요.
맛있어? 이게 소카예요, 여러분. And 립튼.
So good, right?
약간 계란전? 이런 맛이에요. 되게 바삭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거든요. 맛있어. 걷다가 커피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소이떼 그 개암이 들어갔다고 하고요. 이거는 아메리카노 작은 사이즈예요. 유럽은 이렇게 야외에서 커피 마시면서 담배 필 수 있어요. 그리고 주문했더니 이렇게 막 sugar를 종류별로 갖다 줬어요. 치즈. 개암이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되게 도토리 묵 맛이 나요. 맛있네. 쌍. 네. 레드와인 시켰어요. 이틀 동안은 되게 화창했는데 마지막 날에 비가 옵니다. 근데 마지막 날이라 괜찮아요. 오늘은 에지빌리지 가고 그냥 아까 저기 beach 가가지고 누워 있었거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airport 어차피 가야 돼요. 그래서 와인 한잔 하고 얘기 좀 하다가 넘어가려고요. 이틀 동안 정말 재밌었어요. 첫날엔 수영하고 둘째 날에는 모나코 다녀오고 날씨가 좋았어서 진짜 한몫했다고 봐요. 여러분 안녕. 여기는 니스 공항이고요. 저희 지금 런던 가는 비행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찌들었어요. 너무 피곤해요. 9시 비행기입니다. 저녁 9시. 조금 더 일찍 갈 수 있었으면 좋을 텐데 싼 거 싼 거 찾다 보니까 결국 이렇게 됐어요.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와인 두 잔 먹고 취해버렸고요. 정말 약하다. 그럼 이번 여행 정말 좋았어요. 저는 다음에 또 오고 싶을 정도로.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